갑자기 강남에 룸사롱, 뭐 나이트클럽 이런 게 생기면서 갑자기 이 갓 쓰고 수염 기르고 다니던 민-, 국민들이 무슨 말인지 이해갑니까? 그 나이트클럽 가서 춤을 추고 있는 거야. 여자가 오는 거는 어느 도단 시대. 지금이 어느 도단 시대야. 그리고 지금이 무슨 시대요? 해인 시대야. 해인 시대에 와 있다는 건 틀림없죠? 해인이라는 건 도장이 바다만큼 많다. 인터넷 시대야. 지금이 인터넷 시대인데 이 유튜브 시대에 내가 오지 뭐 때문에 유튜브도 없는 시대에 와가지고 기록을 갖다가 또 잘 안 남기면은 이거 녹음 이거 조작한 거 아니냐 이럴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내 영상까지 직접 전 세계인이 보고 있는 거야 지금. 맞아, 맞아. 그래서 신인은 말과 경전과 도가 끊어진 시대에 오긴 오는데 해인 시대에 온다. 경제가 서양에서 백오십 년 걸린 걸 우리는 십오 년에 일으키다 보니까 우리의 도덕성은 서양이 백오십 년 동안 서서히 몰락해 가고 있는데 우리는 비행기 탄 것처럼 빨리 도덕이 몰락해 버린 거야. 내 말 이해갑니까? 우리 오천 년 단군의 후손들이 가지고 있는 동방예의지국이라는 것이 십오 년 동안 서양 경제를 따라잡았는데 우리의 도덕성은 그 서양 사람이 백오십 년 동안 타락해가는 그거보다 속도가 열 배가 더 빠르게 타락해버린 거야. 갑자기 강남에 룸사롱, 뭐 나이트클럽 이런 게 생기면서 갑자기 이 갓 쓰고 수염 기르고 다니던 민-, 국민들이 무슨 말인지 이해갑니까? 갑자기 수염 기르고 갓을 쓰고 나이트클럽 가서 춤을 추고 있는 거야. <laughs> 이해가 갑니까? 긴 담뱃대를 들고 말이야. 그래 안 그래요? 한번 상상해봐요. 이렇게 우리가 죄를 짓는 속도가 비행기 탄 것만큼 빨라져 버렸어요. 서양 사람들은 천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문화가 발달됐다가 서서히 타락해 가고 있는데 우리는 그냥 어느 날 갑자기 담배, 호랑이 담배물 무고 있던 사람들이 갑자기 바지도 안 벗고 나이트클럽 가서 춤을 추는 거야. <laughs> 한복을 입고 <laughs> 나이트클럽 <laughs> 말을 하다 보니까 재밌네. <laughs> 아니, 그 핫바지를 좀 벗고 <laughs> 어? 바지를 양복을 입고 춤을 춰야 될 거 아니야. 도대체 우리 민족은 정신 차릴 겨를도 없이 타락되어 와버린 거예요. 속도가 빠르죠? 어, 내가 오늘은 우리 이 국가혁명당을 조금 이야기한다는 게 에, 어, 좀 과격한 이야기를 많이 했지만은 알겠죠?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 해인시대에 내가 온 게 맞죠? 네. 그래서 여기는 완벽한 영상물을 남기니까 누구든지 전 세계에서 일로 찾아오는 거야. 맞죠? 예. 그래서 해인시대에 하늘에서 뭐가 와요? 천억원내. 하늘 권력이 오죠? 천억원내가 온다. 그 사람은 뭘 가지고 있어요? 신원서판을 가지고 있다. 신원서판이 뭐죠? 카메라 잘 받고 얼굴이 얼굴이 카메라 여러 후보들하고 같이 찍으면 조금 다르게 보여. 알겠죠? 카메라 잘 받고 말 잘하고 글 잘 써. 내가 글을 멋을 내서 쓰면 잘 써요. 뭐 빨리 쓰니까 이게 엉망이지만 글 잘 쓰고 판단력이 뛰어나. 내가 이봉규, 예, 이봉규, 이봉규 티비에 나가가지고 아, 황교안이가 아마 당대표가 될 거고 어, 홍준표는 중간에 사퇴할 거야. 딱 그랬어요. 얼마 전에 중간 사퇴라고 그랬어요. 홍준표가 나온다고 딱 하더니 중간에 사퇴하더라고. 했죠? 황이 당에서는 인기가 있죠? 여러분이 내가 뭐 그런 뉴스를 봅니까? 안 봐요. 나의 머릿속에는 사람을 탁 보면 저 사람 몇 살에 부도내, 저 사람 몇 살에 망해. 벌써 한 개도 틀린 적이 없어. 어? 삼성 이건희가 쓰러지기 닷새 전에 내가 이건희가 일주일 안에 쓰러져. 딱 그랬죠? 네. 돌아간다는 말을 안 하고 쓰러진다. 또 삼성 마크를 빨간 걸로 바꿔야 되고 이재용이가 등장하는데 마크를 빨간 걸 안 바르면 삼성은 앞으로 굉장한 고생을 하게 된다. 그랬죠? 그랬더니 내 그 강의하고 나서 닷새 만에 이건희 팍 쓰러졌죠? 내가 말한 대로 돌아가지 않고 쓰러지는 거 있잖아. 정확했죠? 그 다음에 마크를 빨간 걸로 안 바꾸더라고. 삼성 마크를. 그러더니 역시나 삼성의 핸드폰이 폭발을 했죠? 이재용이 구속돼 갔었죠? 그냥 내 말한 게 청산천리로 일사천리로 맞았죠. 박근혜 의원도 마찬가지죠? 네. 박근혜 대통령 되기 전에 오십일 퍼센트 붙을 거야. 그것도 방송에 가서 생방송에. 어, 그 대신 청와대가 구판에 휘말려가지고 줄줄이 잡혀가. 네, 그랬죠? 그리고 촛불 시위 일어나고 사 년 만에 뭐 한다고요? 탄핵을 받을 것이고 국회 가서 개헌을 주장하다가 쫓겨난다. 네, 그래서 안 그랬어요. 여섯 가지 맞아 안 맞아요? 여섯 가지를 내가 이야기할 때 박근혜가 대통령 되기 전이야. 이틀 전이야. 근데 그 내가 한 이야기가 한 개도 안 빠지고 다 들어맞았어. 맞죠? 네. 그러니까 내가 말 잘한다는 건 맞죠? 네. 판단력 뛰어난 건 맞죠? 내 말에는 권능이 있어가지고 저 사람이 언제까지 죽는다 그러면 정확하게 죽어요. 그리고 저 회사를 언제까지 망해라 그러면 그거 망해버려요. 그러면 나는 망하고 흥하고 어, 트럼프 열여섯 명 중에 꼴찌할 때 저 사람 대통령이야. 내가 딱 그랬지. 엠비엔에 출연해가지고. 그 대통령이 돼버린 거야. 그냥 힐러리가 내 때문에 피를 본 거지. 그 내가 힐러리 뭐라고 했어요? 저 사람은 이름이 잘못됐기 때문에 대통령 못한다. 왜? 힐러리라는 이름은 들러리라는 이름과 똑같대. 응. <laughs> 미국 대통령 나올 때마다 나와서 들러리를 써가지고 두 번이나 대통령을 만들어줘. 우리나라 들러리가, 우리나라 들러리 서는 사람이 있었죠? 김아목이라는 사람이 있었죠? 예, 돌아가신 분이라 이름을 덜먹거리면 좀 곤란해. 그런 분이 있었죠? 그러니까 킹메이커가 있었죠? 좋은 말로 말하면 킹메이커. 들러리가, 힐러리가 킹메이커 역할 했죠? 예, 그래서, 어, 미국은 부자지간의 대통령은 나왔어. 부시, 엘더 부시하고 아들 부시가 나왔죠. 그러나 부부 대통령은 미국 국민이 용납하지 않아요. 인간이 무진장 교만해질 수가 있어. 인간이 무진장 교만해질 수가 있다고. 알겠죠? 지금도 클린턴이가 힐러리를 보면은 그나마 남편으로서 르윈스키 일이 있었기 때문에 채통이 안 서는데 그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그날부로 쫓겨나는 거야. <laughs> 힐러리가 대통령이 되면은 클린턴은 집에 못 들어가. <laughs> 맞아, 맞아. 옛날에 죄를 물어가지고 그 어디 들어가겠어? 그러니까 둘이가 대통령 되게 해줬다 하는 부부싸움 붙이는 거야. 그러면 그걸 누가 결정권이 있어? 내가 결정권이 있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한 가정의 행복을 위해서 급격히 바꿔버린 거예요. 시계 바늘을 탁 돌려버린 거예요. 그래서 트럼프가 나온 거예요. 알겠죠? 네. 재밌어요? 네. 아, 저, 저 시계 들고 있는 저 사람이 원수야. <laughs> 여러분한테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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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